땡겨줘. 마운트 타봐. 쌀어, 쌀어. 우리 돌아갈 거야. 여기 쟤네 내비거든 자리 별로야. 우리 캐스트 끼고 해야 돼. 알겠지? 캐스트 줘. 탱커들 CC할 준비. 블루핑 빅딜 본데디만마운 미, 디스마운 미, 디스 미. 엉넛엉넛 탱커 먼저 가. 탱커 먼저 가. 탱커 먼저 가. 탱커 먼저 가. 워킹, 모두 스프린트! 로르스도 스프린트! 레디, 파이브, 포, 3리 폴드! 온더 스프 파이브, 포, 쓰리, 투, 원! 들끼리 박는데? 씨벌이 뒷끼한테 박았어 네버 아닌가 봐봐 인텔 다 가봐, 인텔 다 가봐 워킹 노르스도 해 릴리밤, 릴리밤 방다 방다, 초코바 깼다 릴리밤, 릴리밤, 릴리밤 폴드, 폴 컴백, 스패든 오케이 m1 타면 3한번봐아 3번 봐야 3번 봐야 3번 4번 5번 5번 봐야 돼 1번 4번 5번 봐야 돼 1번 4번 5번 6번 7번 루스 9번 10번 10번 1 0 3 2 1번 3번 4번 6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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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스번 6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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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0 0번 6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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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피도와자 뒤쪽 사스 나와 자나타얘나타나좀 타자 노스 카 노스 카 노스 철로 받았다 이거 노스 디베 노스 쟤 노스야 노스 케어 스 케어 스 케어 스 케어 하고 사스 나와 빠질 때빨질때빠 우리 택시 가야 기어 돼 노스 디베 스 위버 캐캐트캐트 에스톱 시벌 애들 계속 빠지는 중자 얘들아 탑 노스 노러야지이파에뭐터 시벌 들마운트 했어 어약탑스

오, 웨스트 살로바이 t 3 2 1 웨스트 잘로 살로 살. 로 컴백 컴백 컴백. 완전 맵 나갔다. 어? 안녕 아, 이라, 오케이 오케이, 아이 나이 나이, 오도도, 웨스 웨스트 케어로어 건널 안네 어. 너 탱커들 먼저 가서 실수 좀 해줄래? 앞에 인계주는 거 조심하고. 아, 집중. 앞에 있는 사람 조심해. 짤로 조심해. 짤로 조심해. 짤로 온다, 이거. 다 퍼져서 아, 천천히 걸어와. 천천히 걸어와. 초크 박힌 조심하고. 롤셋 들어와봐. 롤셋 들어와. 롱, 롤셋. 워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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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게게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딸로 계속 와. 빨리 와. 오케이, 한번 분 사우스에서 온도제. 5, 4, 3, 2, 1. 온도제. 계속 빠지는 거. 오케이. 리 돌려. 리 돌려. 니다아 오케이 풀캐치 아직 안 빠졌어 타운 안 빠졌어 계속 와 얘네 그, 크네이션 안 돼가지고 못타 아, 계속 와 계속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롤스 노을수, 딜러 많다 롤스 다가봐 x2 롤스 인테리어 풀캐치 해봐 마지막 한번불러한다 불러. 한다 블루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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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크 디펜트 투크 디펜트 투크 디펜트 카운터 레디 카운터 파이프 폴드 4 3 2 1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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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 카운터 리듬 과즙이고 나이스 풀캐치 캔 풀캐치 캔

킹의 솔직히... 지점성? 어. 파티어 버리고 도망가는. 아, 이발 이겼다. 여기도 렐렘 구프 하나 있다.